폐가망신한 집을 식물 하나로 다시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고대부터 인간은 자연과의 교감 속에서 풍요와 행복을 추구해 왔습니다. 특히 식물은 단순한 장식을 넘어 운수를 개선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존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마치 푸른 생명의 샘처럼 식물은 우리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숨겨진 가능성을 꽃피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주팔자와 운수 개념이 자리 잡은 동양 문화에서는 특히 식물이 행운을 불러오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져 왔습니다. 푸른 생명력과 아름다움은 분명 우리의 기운과 운세에 영향을 미칩니다. 망한 집안도 되살리는 식물 선택의 5가지 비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용의 힘을 가진 식물인 용설란과 선인장을 집에 두어야 합니다. 용설란은 잎끝이 뾰족하고 날카로운 모습으로 마치 용의 비누를 연상시킵니다. 강력한 에너지를 지닌 용설란은 집안에 용의 힘을 불러와 악운을 퇴치하고 행운을 증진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남쪽 또는 동남쪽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용설란은 물을 자주 줄 필요가 없어 관리가 쉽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면 건강하게 자랍니다. 선인장 또한 용설란과 마찬가지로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으며 강력한 보호 에너지를 지닌 것으로 여겨집니다. 집안의 현관이나 창가에 선인장을 배치하면 악귀를 막아주고 안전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선인장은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각각 독특한 외모와 특징을 가지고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금전수와 몬스테라는 행운을 끌어당깁니다. 금전수는 잎이 동전을 닮았다고 해서 재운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 잎이 풍성하고 푸른 금전수는 금운을 끌어당기고 재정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동남쪽 또는 동쪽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금전수는 물을 자주 줄 필요가 없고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몬스테라는 잎에 구멍이 뚫려 있는 독특한 모습의 식물입니다. 행운을 가득 담은 그릇처럼 몬스테라는 집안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와 행운을 증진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거실이나 사무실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몬스테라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잘 자라며 덩굴처럼 자라기 때문에 공간을 활용하기 좋습니다. 셋째, 팔찌나무와 라벤더는 풍요로운 기운을 불러옵니다.
팔찌나무는 잎이 풍성하고 둥글어 풍요와 만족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 넉넉한 행운을 안고 있는 듯한 팔찌나무의 둥글고 풍성한 잎은 풍요와 만족을 상징합니다. 이는 집안에 들어오는 에너지 흐름을 개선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거실이나 식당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거실은 가족들이 모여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며 식당은 음식을 통해 행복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팔찌나무를 이러한 공간에 배치하면 풍요로운 에너지를 더욱 증폭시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팔찌나무는 물을 자주 줄 필요가 없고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따라서 바쁜 현대인들에게도 부담 없이 관리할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라벤더는 달콤하고 향긋한 향기가 특징적인 식물입니다. 이 향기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와 집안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라벤더 꽃밭을 거닐고 있는 듯한 기분을 선사하며 피로와 스트레스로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라벤더의 향기는 행운을 끌어당기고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달콤한 향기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듯 라벤더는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깁니다. 특히 라벤더는 침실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라벤더의 향기는 편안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드러운 이불 속에 잠든 듯한 편안함을 선사하며 숙면을 통해 피로를 해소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라벤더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잘 자라며 꽃이 피면 아름다운 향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치 보라색 바다를 연상시키는 라벤더 꽃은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하며 집안 분위기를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넷째, 가시나무와 덩굴식물을 주의해야 합니다. 가시나무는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방어벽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 가시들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시나무를 집안에 키우면 집 주변에 날카로운 에너지의 벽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유입을 방해하고 악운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우려를 낳습니다.
또한 가시는 인간관계의 불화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가시나무를 키우면 가족이나 친구와의 다툼이 늘어나고 관계가 악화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덩굴식물은 덩굴처럼 뻗어나가며 성장하는 식물입니다. 끈적거리는 덩굴은 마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흡혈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덩굴식물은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하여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안에 덩굴식물을 키우면 집안의 에너지가 흐트러지고 활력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덩굴이 무성하게 자라면 집안 분위기가 어둡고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덩굴식물은 사람의 기운을 빼앗아 피로감을 느끼게 한다는 믿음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가시나무와 덩굴식물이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모과나 배처럼 열매를 맺는 가시나무는 풍요와 행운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또한 정글에서 자라는 덩굴식물은 자연의 에너지를 발산하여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집안에서 키우는 가시나무와 덩굴식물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가시나무나 덩굴식물을 키우더라도 집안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집안을 청소하고 환기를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행운을 불러오는 다른 식물들을 함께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건강한 식물이 행운의 기운을 불러오기 때문에 식물 관리가 중요합니다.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들거나 병에 걸린 식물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하여 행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물에게 적절한 양의 물과 햇빛을 제공하고 해충 및 질병 예방에 신경 써야 합니다. 또한 시든 잎이나 죽은 잎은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행운을 위한 식물 선택과 관리는 집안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행운을 불러오는 식물을 선택할 때는 사주풀이나 풍수를 참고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마음입니다. 마음에 들고 보기 좋은 식물을 키우는 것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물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식물은 행운의 기운을 불러와 집안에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